예술적인 데이트 코스를 원하신다고요? 여기입니다. 안도 타다오가 건축한 예술적인 미술관, 아르누보 양식 작품을 만나볼 수 있는 성산 유민미술관입니다. 영업시간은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며 매주 화요일은 휴무예요. 피닉스 리조트 내부에 주차를 하고 걸어가거나 셔틀을 탈 수도 있는데 저는 날씨가 좋아서 걸어갔답니다.
약 10분 정도.
가는 길부터 경치가 예술이에요. 성산일출봉과 섭지코지가 반겨준답니다. 미술관 내부로 들어가기 전 외부와 차단되어 물이 흐르는 길이 있어요. 이곳에서 포토존으로 많이 촬영한답니다. 구불구불 네모 형태로 걸어내려가다 보면 내부가 나와요. 아르누보는 새로운 예술이란 뜻으로 유리공예로 만들어진 새로운 패턴의 작품들을 만나볼 수 있어요. 이곳의 하이라이트인 에밀 갈레의 버섯램프라는 작품인데 조용히 감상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. 다시 외부로 나오면 바람의 정원으로 제주의 바람 소리를 느껴보는 곳이랍니다. 독특한 아르누보 작품들을 만나볼 수 있었던 유민미술관, 가던가 말던가 알아서 하세요.